친구들 안녕.
안녕.
할미가 어린이 마카로니예요.
마카롱?
네.
이건 머랭 쿠키인데.
나 이거 먹고 싶어.
이거 하나 먹어도 되는데 이거는 어디서 난 거지? 아,
먹고 편한데.
응. 친구가 선물 준 거구나. 맞아. 아, 근데 엄마는 지금 이거 헉, 유리 반대로 봤어. 이거 얼마나 이쁜 건데 이렇게 놓으면 어떡해.
같이.
줘봐요. 앉아봐요. 이거 아까 갔다 왔죠, 우리가.
네.
자, 그럼 한번 뜯어볼게요. 여덟 개인데 하나하나씩 다 갖고 왔지로. 짜잔!
우와, 테리.
어머, 어, 잠깐만.
테리.
이거 봐!
테리 너무 맛있어.
여덟 개! 엄마가 아까, 아까 봤는데 치즈랑 초코랑 돼지바랑 소금이랑 막 이런 거 있었어.
아야.
맛있겠지?
네. 네.
이거 한번 어떻게 뜯어야 돼? 어떻게 봐야 돼? 잠깐만. 어떻게 해야 되지? 이거를 일단 하나를 엄마가, 하율아, 이거 무슨, 무슨 맛 같아? <gasps> 이거 봐!
이게 좋아.
이쁘다!
오렌지. 이게 좋아.
이쁘다!
음, 이거 먹고 싶은데. 치마.
이거 초코, 돼지바.
잠깐만. 안 나는.
돼지바.
내가 이거 줘.
와, 요즘에 수제 마카롱이 진짜 잘 나와서, 이거 보이세요?
왜 한 개만. 나,
이거, 이거, 이거요?
한 입만.
이거 봐. 이야. 이런 거예요, 이런 거.
하나씩 말았어요.
이거 하나, 아빠 뭐 줄까?
아빠?
아빠 이거?
네.
그래, 한번 이거 줘보자. 아빠 옆에. 이거는 엄마가 좋아하는 색깔이다.
응, 나 이거 좋아해.
퍼플 퍼플.
응?
나 이거 좋아해.
좋아하는 색깔. 하나, 마카롱 무슨 맛이야?
나 이거 좋아해요. 맛이 안 나요?
맛이 나요.
나 이거 좋아해요. 맛이 나는데
좋아해요?
네.
무슨 맛인지 몰라요.
무슨 맛인지 몰라요?
이거 귤 맛이나?
귤? 귤이 아니라 치즈라고 할걸? 이건 알겠다. 이거 엄마, 이거 어른들이 좋아하는 소금, 솔트 카라멜? 이런 거, 이런 거야. 우와.
음! 안 튀게!
너무 잘 만들지요?
튀겼어요.
오!
근데 이거 어떻게 먹었지?
안에 견과류가 들어있다.
오! 음!
맛있어요?
이거 엄마 좋아하는 맛.
맛있어?
이것도 제가 좋아하는 맛이에요. 이거 아빠는 아이스크림 샀어요. 맛, 맛있네요, 꽤.
와.
아.
음.
아빠 맛 진짜?
음, 맛있어.
나중에 하율이 유리도 이렇게 잘 만들 수 있어?
네!
오, 음.
응, 아니요.
이쁘게.
나는, 난,
유리는 만들 거야. 이건 봐봐.
알록달록하지? 안에
저거, 저거 안 했어요.
초코 쿠키.
네.
나 좋아해요.
정답! 오레오!
나!
정답!
근데, 꼭,
정답!
정답.
저요, 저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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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오레오.
정답! 오레오!
네, 오레오.
왜요?
오레오. 잠깐만 올게요. 그거 먹고, 응.
아! 요것도 있었지?
응? 정답!
하나.
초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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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초코!
<laughs> 정답, 정답, 정답!
나 이거!
응. 정답!
노란색이야, 노란색.
응? 바닐라 크림.
어!
맞아요.
아니! 아니, 있어요.
그리고 이거 너무 예뻐요. 그래서 지금 우리 네 명이니까 하나하나씩 먹으면 몇 개지?
네?
네 개 먹었고,
아까 여덟 명.
응. 그래서 여덟 개가 있었는데,
이거 보여.
와. 봐요. 맛있어요?
네.
네, 네, 네.
엄마도 한번 먹어볼게요.
이거요?
음.
아직도 있어야
그,
한 입만 먹어.
돼.
유린, 하유린 다른 거 먹으면 돼요.
저거. 난 이래.
음. 음, 하유린 입맛이 아니야?
아빠, 이치. 아빠, 이게, 아빠, 이게 뭐야?
음. 초코야, 초코.
아빠 이거 먹어요?
아니! 이렇게.
음, 맛있다, 여기!
진짜?
아주 맛있어요.
<laughs> 쿠,
저가요, 너무, 너무 맛있는데요?
쿠키?
네.
완전 있어요.
맛있어요? 이거 한 번만 먹어볼게요, 엄마.
유야, 이, 이쪽에서 주면 되지, 이렇게!
음!
왜요?
어머!
그래요?
맛있다, 이거.
어, 저, 저 먹어볼래.
응, 언니도 한 입 주고. 딸기, 응, 딸기 잼이 들어가 있어. 음, 진짜 맛있어.
음,
맛있다.
맛있어.
와!
이거 좀 먹어보세요.
이거요?
음.
나 이거 먹어. 초콜릿 들어가 있어요.
응. 와, 이거 진짜 여기 직접 손으로 만든 마카롱 맛있다.
음, 맛있다.
하율 좋아하는 것 같아요.
네, 근데 이게 안, 이거는 뭘까요? 먹을까?
어른들 마실 거야. 녹차라고.
음, 너무 맛있네요. 과자.
초코볼인가?
뭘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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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음, 지금 아빠가 먹고 있는 초코, 녹차.
전혀, 전혀 이거 딱딱한 거 못 먹겠어요.
음.
음, 맞아. 음, 맞아요.
음. 자, 이제 우리 이거 하나 남았어요, 친구들. 그러면은 이거는 좀 이따 나눠 먹을게요.
음, 마카롱 지난번에 먹은 것도 맛있고 지금 먹은 것도 진짜 맛있다.
네. 그, 그, 그 틀이 그거, 그, 그 마카롱 있었잖아요.
음, 맞아요.
그리고 이것도 맛있네.
음, 어, 유리도 그러면은 인사.
여자 재밌는 시대를 만나서 꾹꾹 눌러.
마카롱 짠!
하늘에서 마카로니 따라옵니다.
마카롱이 내려왔어요. 안녕.
하늘.
<laughs> 음, 진짜 맛있었어. 끝.